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제 성령을 약속하시고 성령을 부어주실 때 성령을 왜 우리에게 부어주시는가 라고 우리는 그 이유, 하나님이 정말 왜 성령을 우리에게 부어주실까요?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제 하나님께 예수님이 우리에게 뭘 말씀하셨었냐면 요한복음 17장 3절에 보면 영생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우리 요한복음 17장 3절 같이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17장 3절에 보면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아멘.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는 이미 모두 다 영생에 참여한 자들이 되었습니다. 아멘이십니까? 예. 그런데 영생에 대해서 예수님이 설명하시면서 너희가 천국에서 영원히 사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게 아니고 하나님과 하나님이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으로 말미암아 너희의 영생이 시작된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여기서 안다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무슨 요즘 검색하면 예수님, 하나님 치면 수많은 정보들이 나오는 그런 정보로 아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내가 자녀로서 아버지를 알듯이 또 우리가 신부가 되어서 신랑 되신 예수님을 알듯이 그 온전한 그 관계, 그 친밀한 관계를 통해서 하나님을 알아갈 때 우리는 그 영생의 축복으로 이 땅에 아직 살지만 우리는 참 영생의 그 은혜로 우리는 들어가고 그 삶을 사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지금 베드로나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을 실제로 3년 반이나 같이 따라다니면서 겪었어요. 예수님이 하신 말씀 듣고 같이 동행하면서 모든 일들을 하고, 그래서 그분들은 예수님을 나는 그래 예수님을 알고 하나님을 알고 그렇게 한다라고 고백할 수 있지만 우리는 예수님을 실제로 본 적도 없는데 우리가 어떻게 안다라고 할 수 있습니까? 라고 우리는 그렇게 생각할 필요가 없습니다. 성령 하나님이 오셔서 우리에게 무엇을 하게 하시냐면 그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을 안다라고 고백하는 그 고백만큼이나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알고 예수 그리스도를 알도록, 정말 그 친밀한 온전한 관계 속에서 하나님을 알도록 도우시는 분이 우리 성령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베드로가 예수님을 안다라고 고백한다라고 할지라도 그가 성령 받기 전에 아는 예수님은 그가 알아야 되는 예수님의 온전한 부분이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그가 정말 나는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안다라고 고백할 때, 그것을 정말 선포하고 증인의 삶을 살 때 그 진짜 알아야 되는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이신 예수 그리스도, 나의 참 구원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은 그에게도 성령이 임하고서 분명하게 그 예수님을 알고 그 예수님을 고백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이제 이 우리 말씀에 보면 우리가 이제 베드로가 그 성령 받고 그 수많은 사람들 앞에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고 설교를 하는데, 지난주에 또 잠시 나눴지만 첫 번째 이 베드로가 했던 말씀의 요지는 뭐였냐면 요엘서를 말씀하시면서 요엘서에 보면 너희가 황충과 메뚜기와 팥죽과 너치가 너희의 모든 것을 다 그냥 먹어치우고 아무것도 남은 것이 없고 너희는 끝난 것 같지만 끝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너희에게 분명한 회복을 약속하셨다. 너희에게 정말 다시 한번 너희의 자녀들에게 하나님이 환상을 주고 너희의 늙은이가 꿈을 꿀 수 있도록 하나님의 은혜를 베푸신다. 성령 하나님이 오실 때 그 역사가 일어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오늘 지금 우리가 읽은 이 말씀을 통해서 말하고 있는 것은 베드로가 다윗에 관해서 말하면서 다윗이 어떤 사람이었느냐? 우리는 잘 알듯이 다윗은 왕이었고 우리가 잘 아는 그런 다윗의 모습이 있지만 오늘 베드로는 다윗이 뭐라고 표현하고 있죠? 30절에 보면 그는 선지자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무엇에 대해서 선지자라고 지금 베드로가 말하는 것이냐? 그가 31절에 보면 무언가를 미리 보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뭘 미리 봤다고 얘기하고 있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그가 보고 지금 말하고 있다라고. 베드로가 다윗은 선지자였고 그는 예수님이 태어나기 1000년 전 사람이고 예수 그리스도가 다윗의 그 계보를 통해서 이 땅에 오셨는데 그 다윗이 살아있을 때 그는 예수님을 만났고 그 예수님의 부활을 미리 보고 그것을 증언하였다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사도행전 2장 25절에 보면 오늘 29절부터 읽었는데 25절을 같이 한번 잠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25절에 뭐라고 말하냐면 다윗이 그를 가리켜 이르되 내가 항상 내 앞에 계신 주를 뵈었으며 나로 요동하지 않게 하기 위하여 그가 내 우편에 계시도다. 아멘. 아멘. 다윗이 누구를 가리켜요? 그를 가리켜. 이 그가 누구를 얘기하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가리켜서 항상 내 옆에 예수님이 계셨다라고 그가 고백하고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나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도 다니고 수많은 어려움을 당했지만 그때도 요동하지 않게 되었었다. 그게 내가 뭐 믿음이 좋고 내가 용기가 있고 하는 것이 아니라 나는 사실은 선한 목자를 따라가는 양과 같은 존재였는데 그 내 옆에 그분이 계셨기 때문에, 예수님이 항상 나와 동행하고 계셨기 때문에 나는 요동치 않고 그 모든 것들을 이길 수 있었다라고 다윗이 이야기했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지금 이제 34절부터 36절에는 또 다윗이 무엇을 얘기했는가를 이야기하는데, 자, 34절부터 36절까지를 우리 다시 한번 같이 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윗은 하늘에 올라가지 못하였으나 친히 말하여 이르되 주께서 내 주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 원수로 네 발등상이 되게 하시기까지 너는 내 우편에 앉아 있으라 하셨도다 하셨으니, 그런즉 이스라엘 온 집은 확실히 알지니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느니라 하니. 아멘. 자, 다윗이 이제 우리가 바울이 삼층천에 올라가서 많은 것을 봤지만 내가 그것을 말하지 않는다라고 얘기했는데, 다윗은 직접 하늘에 올라가지는 않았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이 친히 말하는데 주께서 내 주에게 말씀하시기를, 그래서 하늘에서 성부 하나님과 성자 예수님이 같이 이야기하는 이야기를 다윗이 들었다라는 거 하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니, 그게 정말 그렇게 하는 게 맞는 이야기입니까? 라고 의문이 드실지도 모르겠습니다. 지금 이 말씀은 시편 110편에 있는 말씀을 인용해서 말하는데, 시편 110편 1절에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자, 여호와께서 내 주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 원수로 네 발판이 되게 하기까지는 너는 내 오른쪽에 앉아 있으라 하셨도다. 다윗이 고백한 시인데, 여호와 하나님께서 내 주에게, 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에게 말씀하시는 것을 내가 들었는데, 너의 원수들, 예수님의 원수 마귀들이 그 예수님의 발등상이 되기까지 너는 내 우편에 앉아 있으라 라고 하나님이 예수님에게 말씀하셨다라고 하는 것을 들었다고 하는 것을 지금 베드로가 그렇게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 말씀을 묵상하고 들으면서 그런 의문을 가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려움을 당하고 정말 원수 마귀의 공격이 나에게 있는 것 같을 때 우리가 어떤 기도를 하게 되죠? 주님, 저는 약하고 힘이 없사오니 주님, 저 원수 마귀가 정말 빨리 물러갈 수 있도록, 정말 물리쳐지도록 주님이 도와주시옵소서라고 그렇게 기도하셨죠. 예, 기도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지금 다윗이 하나님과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을 듣고 뭐라고 얘기하냐면, 야, 그 원수가 발등상이 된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는 지금 발등상이 뭔지 이렇게 잘 모르죠. 여러분, 조금 높은 곳에 올라갈 때 이제 발판 우리가 밟고 올라가잖아요. 예전에는 말이나 낙타를 탈 때 너무 높으니까 발을 이렇게 발등상 같은 거를 대고 그걸 밟고 올라서 말이나 낙타를 타는 그런 것을 일컬어서 발등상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발 밑에 그것을 밟아버린다라고 하는 의미를 갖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원수를 발등상 되게 하는 것을 하나님이 해주실 줄 알고 우리는 예수님이 해주실 줄 기대하고 있었는데, 그것은 그때까지 예수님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고, 그러면 도대체 원수를 발등상 되게 하는 일을 누가 한다라고 하는 것인가? 그것이 성령 받은 교회, 성령 받은 성도들을 통해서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이루실 일인 것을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말씀을 이렇게 묵상하면서, 정말 우리가 수많은 원수의 공격, 우리가 살면서 죽음이라고 하는 것을 아무도 이 땅에서 피할 수 있는 사람이 없습니다. 우리가 죄와 사망의 권세라고 그렇게 표현을 하죠. 그런 우리에게 아무도 그 원수의 공격에서 피할 수 없었던 것을, 그 모든 것을 발등상되고 이기게 하는 일. 여러분, 우리가 정말 믿음의 성도들은 우리가 이 땅에서 한번 살다가 결국 우리가 죽는 것을 우리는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두려워하지 않으시죠? 왜 우리가 두려워하지 않죠? 우리는 그 육신의 시간이 끝나는 그 시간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때 정말 우리가 기다리던 주님과의 영원한 시간이 시작되는 시간임을 우리는 믿고 소망하고 기다리기 때문에 우리는 더 이상 그것에 매어 살지 않고 우리는 그것을 발등상 삼아서 주님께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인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 받은 교회는 죄와 사망의 권세에 우리가 끌려다니거나 그것에 두려워하면서 그렇게 사는 것이 아니라 정말 예수님의 그 부활의 영광에 함께 참여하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우리가 다윗이 또 그 주님과 동행하면서 했던 고백을 우리가 생각해 보면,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나는 해를 받는 것이나 그런 것들에 대해서 두려워하지 않는다. 그가 오늘 다윗이 고백했던 그 고백들을 보면, 정말 예수님과 언제나 동행함으로 말미암아 그는 요동치 않고 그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서도 두려워하지 않고 그렇게 살았다고 하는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깨달을 수 있습니다. 우리도 정말 이제 성령 충만해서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것을 진짜 믿고 그것을 누리면서 사는 사람들은 더 이상 정말 죄와 사망, 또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그것들을 두려워하지 않고 그 가운데서 원수들을 발등상 되게 하는 그 삶을 살도록 우리는 부르심을 받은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성령이 예수님과 언제나 동행하시면서 예수님의 일생 전체와 함께 하셨습니다. 우리가 사도신경 매일 고백하는 이 사도신경에 무슨 말씀을 하시죠? 예수님이 무엇을 통해서 잉태하셨다고요? 성령을 통해서 잉태하시고, 예수님의 공생애가 시작될 때 어떻게 하셨습니까? 한 성령이 하늘로부터 비둘기같이 임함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의 공생애가 시작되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실 때도 성령 안에서 죽으셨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깨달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히브리서 9장 14절에 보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자, 하물며 영원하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흠없는 자기를 하나님께 드린 그리스도의 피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흠없는 자기를 하나님께 드린 예수 그리스도의 피, 그로 말미암아 십자가를 지셨던 그 일들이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 모든 일들을 감당하셨다라고 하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부활마저도 성령이 함께 하시고 그 일을 이루셨다라는 것을 말씀하시는데, 로마서 8장 11절에 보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영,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누가 살리셨다라고요? 그 영이 성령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서 예수님이 그 부활의 영광에 이르게 하신 것을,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 가운데 잉태하셔서 하기로 오시고 공생애를 시작하시고 십자가를 지시고 부활에 이르기까지 성령 하나님이 예수님과 언제나 동행하시면서 그 일을 이루셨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모든 사역은 어떤 병 고치고 귀신을 내어쫓고 또 그렇지만 결국은 이 땅에서 십자가로 죽으셨지만 부활로 말미암아 죄와 사망의 모든 권세를 발등상되게 하고 우리를 영원한 완전한 구원 가운데 하나님 초청하시는 우리 예수님이십니다. 그런데 그 성령 하나님이 지금 누구와 함께 계시죠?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떤 상황에서라도 우린 죄와 사망의 권세를 이기고 부활의 영광에 참여하는 자로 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성령이 우리에게 언제 임하는가? 오늘 이제 베드로가 이 설교를 하면서 무엇을 말씀하시냐면, 사람들이 야, 그 설교를 듣고 우리가 마음에 찔려서 내가 그럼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되냐 이야기할 때 베드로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38절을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38절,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니. 너희가 회개할 때, 그리고 너희가 세례를 받고 죄사함을 받고 결국 정말 그 회개, 참 회개 가운데 들어갈 때 너희가 성령을 선물로 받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면 우리는 언제까지, 어떻게 될 때까지 우리가 회개하는 것이 맞는 것인가? 우리의 회개는 아, 내가 이거 잘못했으니까 이거 내가 이제 안 그러겠습니다 라고 하는 거기에만 머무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회개는 내가 하나님이 나를 생각하실 때, 지금 예수님이 나를 바라보실 때 내 생각이나 말이나 내가 행하는 모든 것이 정말 야, 네가 하는 말이나 네 생각이나 네가 하는 모든 것이, 결정하고 행하는 모든 것이 나하고 완전히 연합되어져 있구나 라고 하나님이 여겨주실까, 예수님이 여겨주실까 라고 생각했을 때, 아, 이거는 아직 아닌 것 같다. 어떤 분들은 뭐 다른 모든 영역에 있어서는 하나님께 믿음을 드리고 하나님의 뜻대로 하려고 노력하는데 재정의 부분에 있어서는 그게 잘 안 되는 부분도 있고, 어떤 분은 정말 다른 거는 웬만한 건 내가 다 믿음으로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려고 하는데 건강에 대한 염려나 뭐 질병이 찾아오면 금세 낙심이 되고 정말 믿음으로 싸워지지가 않는 그러한 어떤 우리의 모습이 있다면, 정말 우리가 그 모든 상황 가운데 먼저 해야 될 것은 회개라는 것입니다. 회개는 무엇을 하는 것인가? 그냥 반성하고 나 잘못했다라고 자책하는 것이 아니라, 아, 내가 예수님이라면 지금 이렇게 하셨을 텐데 나는 아직 거기에 이르지 못했구나. 주님 도와주십시오. 성령 하나님 나와 함께 해주십시오. 진짜 예수님이라면 지금 하셨을 그 생각, 그 말, 그 행하는 것 나도 행할 수 있도록 주님과 완전히 연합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라고 우리가 그렇게 구하면 그렇게 할 수 있도록 우리를 도우시는 분이 우리 성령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성령님이 결국은 오셔서 우리에게 하시는 것은 예수님을 알게 하시고 예수님과 사귐이 있게 하시고 예수님을 더 우리로 닮아가서 그 부활의 영광의 능력으로 살게 하시는 성령 하나님을 우리는 날마다 사모하고, 하나님 성령으로 나에게 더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그 마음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야 할 줄 믿습니다. 그런 마음으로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